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유치하는데 도움을 주셨습니다. 그때의 그 기쁨 아직도 생생합니다만은 다음 내년이죠. 내년에 유치를 하고 난 다음에의 그 성과가 또 그 기쁨을 만끽하기를 저는 기대를 해봅니다. 여기 계신 여러분들께서 전부 다 이 성공을 위해 가지고 하나하나 뭐 직분을 맡고 계신 걸로 이렇게 보입니다. 그래서 저 역시 우리 지사님도 명의로 계십니다만은 저도 고문이 있습니다. 우리 뭐 법등스님부터 시작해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고문을 맡아 계시기도 하고 또 자문위원님들 또 뭐 실행 집행위원들 다 맡아 계십니다. 중요한 거는 각자가 뭘 할 것인가 하는 부분을 이게 임명장 받으시는 임명장만 받는 것으로 끝내지 마시고, 저는 국회의원입니다. 국회의원에서 예산을 내년에 25년 예산을 좀 확보하는 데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, 무엇보다 우리 지사님께서는 또 많은 예산을 또 도와주시리라 생각을 합니다. 지사님 주시겠지요? <laughs> 구미가 사실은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만은 김장호 시장님 모시고 난 다음에 지사님도 많이 도와주셨고 이 구미가 새로운 생기가 돌고 제2도약이 하면 된다는 그와 같은 공감대가 저는 형성이 됐다고 보는데 여러분 동의하시면 박수 한번 쳐주시죠. 예.